예. 우리 이제 리쿰의 법칙에서 정공실성을 여러분 배우셨겠지만 하여튼 끝에 있는 애들이 굉장히 성장세가 강해요. 이거 그냥 놔두면 한 5m 이상 클 거예요. 그러면 열매가 크는데 양분이 가야 되는데 얘가 크는데 가면 안 되잖아. 그래서 그 순집기 또는 순비틀기를 해줘라. 아마 이거 배우셨죠, 다들? 예, 그럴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순집기는 뭐냐면 요 순누르기라고 해서 끝순을 이렇게 엄지하고 검지를 해서 이렇게 살짝 눌러줘요. 너무 세게 누르면 똑 떨어지니까 적당히 눌러서 멍만 들게 이렇게 하면 얘가 살긴 살았는데 여기가 이제 된통 이제 다쳤기 때문에 크질 못해 제대로. 그죠? 비실거리죠. 예, 그렇게 이렇게. 그래서 양분이 다래나무는 여기 얘가 살아있으니까 양분을 보내는데 얘는 여기가 순집기로 해서 시원찮으니까 온 양분은 전부 다 열매 크는 데로 간다. 근데 요렇게 해놓으면 얘 핸디캡은 또 뭐냐면 요런 겨순이 요런 데서 또 이제 나올지 모르니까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이제 뭐냐면 순 비틀기를 해줘라. 그래서 요걸 이제 아마 우리 남성분들은 많이 해보셨겠는데 봄에 이제 그 버드나무 그 피리 만든다 이렇게 해서 요거를 이제 비틀잖아, 그죠? 이렇게 딱 비틀면 요게 똑 소리가 납니다. 그래서 이렇게 비틀어져요. 그래서 그걸 비틀어 가지고 그 좀 약해지니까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제 놓으면 얘가 얘처럼 이렇게 이렇게 밑으로 휘어요. 그래서 얘가 이제 약한 나무가 되죠. 그렇게 되면 역시 이제 양분은 그대로 오지만 얘가 먹질 못하기 때문에 얘는 이제 제대로 크질 않고 양분이 일로 간다. 그래서 반드시 요거 순집기와 순비틀기를 해주는데, 비틀기를 이제 너무 일찍 하면 잘못 비틀면 이것도 또 끊어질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러고 이제 알아서, 약간 여기가 경화됐다 싶으면 이 딱딱한 부위를 자꾸 이렇게 탁 돌려준다. 가볍게 돌리면 또독 하면서 그 안에 줄기와 겉에 여기 분리가 되니까 그렇게 좀 해주시면 하자가 없는데, 혹가 이제 이렇게 보면 그 15개 정도의 이런 결과지가 나왔는데 열매가 없이 꽃을 안 달고 나오는 애들이 있어요. 꽃을 달지 않고 나오는 애들은 그러면 어디를 잘라줘야 할까요? 걔는 여기를 이렇게 잘라줘야 돼요. 아주 완전히 절단 전정을 해서 잘라줘야만 얘가 일로 가는 양분 손실을 이제 막을 수가 있거든요. 얘를 요만큼 잘랐다 해서 얘도 그만큼 남기고 이렇게 잘라주면 옆에서 이 우죽순으로 겨순이 막 나오겠죠. 그래서 반드시 요거 아주 우리 김치혁 팀장이 아주 강조하고 또 강조하는 것이 바로 이 부분이거든요. 근데 이제 여기서 하나 이제 덧붙여서 이 제로 전정이 이제 중요한 이유는 모든 나무는 이미 봄철에 이제 원래 이제 화분화라 그래서 전년도 작년 7월 중순부터 8월 중순 한 달간 화분화가 일어나서 사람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올해 열매 달릴 꽃눈을 이미 그때 다 만들어 놓은 거고, 그걸 바탕으로 여기에서 꽃들이 생성된 것은 이미 1년 전에 만들어진 거란 말이죠. 예. 그래서 꽃눈과 잎눈과 모든 것들이 이제 줄기가 열매를 달았던 열매를 달지 않았던 이렇게 나오는데, 얘네들은 반드시 지하부인 뿌리와 1대1의 이제 균형을 맞춰서 TR율이라고 그랬는데, 그걸 맞춰서 이제 성장을 하게 되는데, 이렇게 잘라주면 이제 TR율이 안 맞아요. 왜냐면 뿌리는 1인데 원래 줄기가 1이었던 것을 다 잘라버렸으니까. 그래서 나무는 원상복구하려는 그 회복력이 강하거든요. 자른 만큼 다른 데서 와야 돼. 근데 이런 거 다 잘라버리니까 이걸 맞추기 위해서 어떻게 한다? 이제 얘가 주지고 얘가 결과모지라면 이렇게 달려 있겠죠. 그죠? 이렇게 갔을 텐데 얘네를 다 이렇게 잘라주면 이 잘라진 이 부분을 보충하기 위해서 새로운 가지를 내야 되는데, 그게 이 주지에서 새로운 예비지가 나오게 되는 거예요. 근데 이거를 등 안에서 안 자르면 다래나무가 얘들을 다 먹여서, 이제 그런 분이 있어요. 아, 이게 뭐 조금 농사지면 하는데 워낙 면적이 많다 보니까 이거 언제 다 자르고 다니냐. 그래서 안 자르니까 다래나무가 얘도 얘도 얘 다 먹여 살려야 되잖아요. 얘 먹여 살려니까 내년도에 열매 달아야 할 예비지를 여기서 뽑아야 되는데 뽑아내질 못해. 그러니까 여기는 주지는 텅텅 비고 헛가지만 자꾸 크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은 욕심이 있잖아요. 주지에서 나오는 예비지가 없으니까 여기서 나온 예비지라도 써야 돼. 그러니까 조금 전에 우리 잘라버린 열매가 달지 않고 나오는 가지, 얘네들이 성장이 강하거든요. 얘네가 이제 급수적으로 어느 날 어찌 보니까 벌써 1m 쫙 컸어. 여 주지에는 없는데 이거 아깝잖아요. 그러니까 얘를 키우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첫 해는 괜찮아. 근데 그 다음에 이제 보면 주지에서는 예비지가 없고 여기서 나온 애가 이제 만약 얘라면 얘를 열매 가지로 결과물로 만들려고 하니까 여기를 못 자르는 거죠. 못 자르고 놔두니까 나무 입장에서는 다 얘를 먹여 살리고 얘까지 해야 돼. 그 얘기는 뭐냐면 주지에서 가까운 쪽으로 이렇게 있어야 되는데, 그래야 양수분의 흐름이 원활한데, 주지에서 멀어지면 멀어질수록 양수분의 흐름이 원활하지 못하다. 여기에서 얘를 결과물로 남겨놨기 때문에 여기 주지에서는 더더욱 이제 예비지가 나올 확률이 이제 줄어들고 이제 여기서 또 나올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나온 애를 또 찾아. 왜냐하면 열매는 따야 되니까. 그러면 이제 주지에서 점점 점점 멀어져요. 심지어 제가 다닌 어떤 농가에서 보면 원래 주지에서 5m 이상 가가지고 저기에 열매가 달려 있어요. 그건 왜 그러냐? 여기 예비지가 없기 때문에 자꾸 악순환이 된 거죠. 여기 잘라내지 않고 여기 결과지 사이에 그 꽃눈을 달고 나오지 않은 도장지, 얘를 자르지 않고 놔둬서 얘를 결과모지로 사용했고, 그러니까 거기에서 또 다시 순 나온 것을 또 활용하고 활용하고 하다 보니까 주지에서는 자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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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멀어져 가지고 이제 나중 가서는 전정할 때도 힘들고 이놈이 어디서 나온 걸 모르는 거예요. 서로 엉켜버리면 일도 많고 나무도 허약하고 그렇게 됨으로써 결국 열매의 충실도도 떨어진다. 그래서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반드시 제로 전정을 해줘야 된다. 또 이걸 해줘야, 이걸 안 자르면 여기 이 모든 가지가 한 나무면 괜찮은데, 이 보통 우리가 이제 5m, 주간거리 5m에 이제 두 그루씩 심게 되니까 한 나무의 길이는 2.5m란 말이죠. 그러니까 2.5m를 감당하는 그 한 나무에서 우리가 보통 그 결과 모지가 한쪽에 8개 해서 이제 16개 정도 나옵니다.